안녕하세요. 이번 하반기 어린이 전시를 참여하게 된 함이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서울여자대학교 대학원에 재학 중이고 색을 이용한 도자 오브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는 작업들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공예 기술과 도자를 접목하여 새롭고 독특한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는 제 작업을 통해서 제가 바라보는 세상을 밝은 색들을 이용하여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릴 때부터 손으로 만드는 것은 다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창조한다는 것은 생각한 것들이 현실이 된다는 걸 의미하는데 그런 점에서 저에게 작업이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저의 성향과 도자기는 잘 맞았고 도자에 대한 열정이 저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작업을 하면서 작품을 만들 때 솔직하게 제 자신에 대해서 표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제가 느꼈던 것들, 제가 느끼는 것들에 대해 작업을 통해 말하고 싶고 허공에 대고 혼자 말하는 작업, 작품이 아닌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재미있고 즐거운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가마라는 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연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늘 두근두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가장 힘든 순간은 모든 작가들이 겪는 딜레마에 빠질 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가 바뀌지? 또는 내가 하는 게 의미가 있나? 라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저를 잠식할 때가 있는데 이러한 순간들이 저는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재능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아닌 희망이 부족할 때에 느껴지는 좌절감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제 자신을 긍정적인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에 출품하는 작품은 오색식물이라는 이름의 작품입니다. 오색식물은 5가지의 색을 이용하여 거대 식물의 모티브로 제작했습니다. 소리가 날 수 있는 도자 오브제를 생각하다가 아이들이 자연에서 노는 방식이 떠올랐습니다. 자연에서 아이들이 놀 때는 어떠한 도구도 없이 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나무를 흔들거나 숲을 지나다니면서 꽃을 만지고 관찰하며 놀고는 하는데 이러한 놀이가 도자로 옮겨지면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상상 속에서 탄생한 오색식물은 흔들려서 소리가 나고 움직이지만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도자 오브제입니다. 전시 기간 동안 관람객들이 작품을 체험하는 순간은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마음껏, 정말 마음껏 만지고 흔들며 도자의 소리를 체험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상 속에서 많은 영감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것들을 보고 경험하고 머릿속에 경험한 기억들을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업하기 전이나 아이디어 구상 중에 마치 책장에서 책을 꺼내듯이 머릿속에서 저장해둔 기억들, 영감들을 꺼내서 쓰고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이 제 작업 영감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작업은 놀이 삼아 하면 즐겁지만 의무가 되면 그 즐거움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놀이와 창작자의 의무, 그 중간 사이의 중용을 지키며 성실하게 작가의 길을 걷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이상입니다. 저에겐 흙이란 놀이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공부한다는 생각보다 누군가와 놀이하듯이 천천히 알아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쉽게 질리는 저이지만 흙은 신기하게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흙이란 재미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제 평생의 놀이 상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